3학년 6반 1위 브이로그를 맡게 된 오기태라고 합니다.
박종혁입니다.
오케이, 지금부터 3학년 6반 1일 브이로그를 시작하겠습니다.
Let's go!
아, 열심히 춤추고 있네요. 개판! 인터뷰. 춤추면서 제일 힘들었던 거. 애교 부리는 거. 이 누나 좀 이따 애교 부리니까 꼭 봐라 얘들아. <laughs> 우리 반 대표 미남.
안녕하세요.
각오의 한마디.
1등은 우리 거.
3학년 6반 응원 많이 해주세요.
어? 롤리폴리 어딨지?
요즘 남편이랑 롤리폴리가 어딨어?
야, 롤리폴리가 얼마나 추억의 음식인데.
아,
야, 싸우지마. 롤리폴리 저기 있잖아.
저기!
어디까지 왔나 어디서 만나 맘에 들어왔나 어디서 오셨나요? 자꾸 눈이 가네요. 그대 눈빛이 참 맘에 드네요. 옆으로 가고 싶지만 용기가 안 나서 가슴이 떨려와. 몰라 어떻게 날 몰라 미치겠어. 널 놓치기 싫어. 너에게로 점점 다가갈래. 점점 내 옆에서 떠날 수 없게. 롤리폴리 롤리 롤리폴리 밀어내도 난 다시 내게로 다가가. 롤리폴리 롤리 롤리폴리 난 보일 거야. 너에게 나를 보여줄 거야. I like it like this. I like it like that. I like this, like that, yeah.
롤리 롤리 폴리. 날 밀어내도 난 다시 내게로 다가가. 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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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폴리. 안 보일 거야. 너에게 나를 보여줄 거야. 시간이 된 거야. 내게로 올 거야. Tonight 널 기다릴 거야. 너도 날 놓치기 싫을 거야.
분위기 살려, 어머 사람 살려. Let's give it up, live it up, baby. 세상이 나를 뭐라 판단해도 그냥 사는 거야 생긴 대로. 나팔바지를 입고서 짝다리를 짚고서 한쪽 다리를 떨면서 건들건들거리면서 멋있진 않지만 가끔 멋지지 나. 웃긴 놈이지만 우습지 않지 나. 맛이 안 가지 나 원래 막은 놈이니까. 얼굴 두껍지만 지갑도 두껍지 나. 내 신발은 광이 나지, 내 여자는 쌈박하지, 내 어깨 뽕 들어가지, 내 바지는 나팔바지 나팔바지 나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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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팔바지 나팔 나팔 나팔. 아무도 못 말려. Everybody 날라래 to the party. 분위기 살려, 어머 사람 살려. Let's give it up, live it up, baby. 나팔바지. 애쓴다고 안 될게 되지 않아. 걱정은 옆집 개나 줘버려. 에너지 모아 모아서 파도 한 잔 돌리고 신나면 허리 돌리고 우주 shut up and let it go. 틀린 게 아니야, 다른 것뿐이야. 판단을 하지마, 그냥 느끼라니까. 다르다고 틀리다고 하지 말라 말씀이야. 임마 임마 하지마. 듣는 이마 기분 나빠 임마. 내 신발은 광이 나지, 내 여자는 쌈박하지, 내 어깨 뽕 들어가지, 내 바지는 나팔바지 나팔바지 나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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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팔바지 나팔 나팔 나팔. 아무도 못 말려. Everybody 날라래 to the party. 분위기 살려, 어머 사람 살려. Let's give it up, live it up, baby. 나를 나와 나팔바지.